본문의 말씀 가지고 초대교회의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결론은 이들이 어떻게 신앙 가지고 살았는지 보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찾아보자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 안에서 한 가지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살피는 사도행전 2장은 좀 특별한 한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교회가 어떻게 출발되고 태동하게 되는가, 어떻게 하나님이 교회를 세워가시는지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께서 강림하시죠. 그리고 베드로는 설교를 통해서 예수가 누구신지를 증언하게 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내어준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셔서 너희의 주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 결과 3,000명이 회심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교회의 설립의 역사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는데, 하나님이 세우신 첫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세워져 있는지를 함께 주목하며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봐요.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아멘. 초대교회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강림 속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베드로를 통해 주신 말씀, 예수가 내 주요 그리스도라. 이 신앙의 고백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특징이 섬김에 있는 거예요. 섬김에. 나누는 일에 있는 거예요. 성령의 강림이 있는 교회, 예수가 내 주요 그리스도십니다. 이 신앙의 고백을 가진 자들이 모여있는 교회, 그 교회의 첫 특징을 성경은 구제하고 나눠주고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순절 성령께서 오셔서 이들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이기에 이들은 섬김과 구제의 길을 걸어가는가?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예수가 내 주요 그리스도십니다. 이 신앙의 고백을 가진 자들이 무엇을 듣고 보았기에 이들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물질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는가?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 결론을 얻으려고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2장 5절에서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하신 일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같이 5절에서 11절 한 절씩 읽습니다. 그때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같이 봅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방언이라는 것은, 방언이 갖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방언을 했다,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신비한 언어를 했다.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지 않아요. 이전에 듣지 못하던 것을 듣게 되었다. 이것이 방언을 이해하는 일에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방언을 통해 이들이 이전에 듣지 못하던 것을 듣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의 복음이 유대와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한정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방언이 이루어지자 유대와 예루살렘에 한정된 예수의 복음이 어디로 흘러갑니까? 온 세계와 온 열방을 향해 흘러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전에 듣지 못하던 자들이 이제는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듣는 자들이 되었다는 거죠. 제자들이 한 말을 각 나라의 언어로 듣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놀라잖아요. 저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아닌가. 그런데 이들이 하는 말이 자기 나라 언어로 들리게 되는 거죠. 이들이 하는 말을 통해서 이전에 듣지 못하던 놀라운 사실을 이들이 듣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방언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가져오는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방언했어에 있지 않고 방언을 통해서 우리가 듣게 되었어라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못 듣던 것을 이제 듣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들은 것은 무엇인가? 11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듣게 되었다는 거죠. 이전에는 몰랐던 일들인 거예요. 이전에는 들어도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이 하신 큰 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 앞에 가져다 놓으신 놀라운 일, 영광스러운 일, 위대한 일이 무엇인지를 이들이 자기 언어로 듣고 알고 깨닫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죽음의 한계 속에 살아가던 인생입니다. 죽음을 뛰어넘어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은 한 사람도 없는 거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심판을 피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이처럼 죽음과 절망 속에 살아가던 것이 우리의 인생이죠. 가진 소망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땅을 사는 동안 어찌하든지 조금 평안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어찌하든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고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한 세상 살고 죽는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근심과 걱정 없이 그저 평안하게 살고 싶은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의 전부인 거죠.
그런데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 앞에 행하신 크고 위대하신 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 인생 안에 가져오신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이 무엇인지를 자기 언어로 다 듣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부활의 예수를 통하여 우리 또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이 무엇인지를 듣게 되는 거죠. 고작 가지고 살았던 소망이 있다면 이 땅에서 조금 더 갖는 것, 조금 더 평안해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소망의 전부인 것으로 알고 살던 우리의 인생이 눈을 열어 귀를 열어 보고 듣게 된 거예요. 영원한 주의 나라가 있다는 것. 오늘을 고난 속에 삽니다. 가난 속에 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가난과 어려움과 질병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난이 내 인생을 삼킨다 할지라도 가난을 이기게 하시는 주의 나라, 영원한 생명이 아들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 인생 안에 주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 우리를 위하여, 미천한 우리의 인생을 위하여 그분이 이루신 놀라운 일이 우리 인생 앞에 있다는 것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를 듣게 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이 우리 인생과 영혼 앞에 행하신 놀라우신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 이 영원한 주의 나라가 우리 눈에 더 크게 보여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한 일이 이 일이라는 거예요. 눈을 열어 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크고 위대하신 우리 인생 앞에 감히 가질 수 없는 이 큰 영광을 가져오게 하시는 거죠. 이것이 성령이 오셔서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보고 들은 것은 무엇인가? 우리 2장 19절에서 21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누구든지. 아멘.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내용 중 하나는 주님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신다. 종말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역사가 문을 닫는 날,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오시는 그날이 우리에게는 심판과 저주의 날이 아니고 그날이 우리에게는 승리의 날, 구원의 날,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이 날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알려주고 있는 거죠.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종말의 날, 주님이 오시기 전에 뭐 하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되라. 베드로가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종말의 날은 심판과 저주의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날은 구원의 날이요 승리의 날이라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날이라는 거예요. 그날은 우리가 하나님을 마주하게 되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날이라는 거예요. 이토록 크고 영광스러운 일이 미천한 저와 여러분의 인생 안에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3,000명의 사람들이 회개하는 거예요. 형제여 어찌할꼬? 형제여 우리가 어찌할꼬? 하나님의 놀라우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하신 큰 일이 무엇인지를 듣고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종말의 날 영원한 주의 나라가 우리 인생 앞에 다가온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들이 한 일은 회개하는 일이었다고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 말씀을 들은 3,000명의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 운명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 놓으신 영원한 주의 나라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이들이 깨닫게 되는 거죠. 무엇을 가져요? 종말의 신앙을 이들이 갖게 되는 거예요. 종말의 신앙을. 종말의 신앙을 이들이 가슴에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 앞서 이 땅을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걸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종말의 신앙을 가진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신학교에서 1년을 마치고 아버지가 부르셔서 천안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봉투를 주시는 거예요. 안에 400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한 학기 사는데 필요한 일에 쓰라고 이제 돈을 넣어주신 거죠. 봉투를 받아들고 이제 서울로 올라오는데 저 앞에 서울 톨게이트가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눈물이 막 이렇게 쏟아지는데 멈추지를 않아요. 우리 아버지가 교회 장로였으면, 기도하는 아버지였으면 돈을 줬을까? 그렇지 않죠. 야, 아버지가 기도할게 힘내서 주의 일 잘해라. 내가 새벽을 깨워서 기도할 테니까 교회 잘 섬기고 성도들 말씀으로 잘 가르쳐라. 이거 주셨겠죠. 근데 저희 아버지는 돈을 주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네, 눈물이 멈추지를 않고 한없이 차 안에서 울면서 이렇게 집까지 온 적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때는 저희 아버지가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입니다. 인생의 힘이 어디에 있어요? 돈에 있죠. 예수를 믿어도 우리의 힘이 어디에 있어요? 때로는 돈에 있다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죠. 예수를 모르는 그런 믿음 없는 사람인데 뭐가 힘이겠어요? 돈이 힘이죠. 열심히 돈 벌어서 자식들에게 돈 내어주는 게 자식을 가장 사랑하는 부모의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주는 거예요. 근데 한없이 저에게는 눈물이 나는 거죠. 한없이. 그런데 놀라운 일은 제가 돈 때문에 울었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예수를 안 믿고 기도를 주지 않고 돈을 준 것 때문에 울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가 그 돈에 묶여 사는 거예요. 그 돈에 묶여서. 이 400만 원에 묶여서. 돈이 손에 쥐어진 날부터 하나님이 계속해서 저에게 주신 마음이 있습니다. 돈을 어디다 써야 할지 계속 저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루는 예배 시간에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태풍에 그 시골 교회인데 지붕이 날아갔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이 저에게는 뭐로 들렸겠습니까? 돈 내놔라, 돈 내놔라, 뭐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네. 야, 너 돈에 묶여 사는 인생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놔. 돈 내놔라, 돈 내놔라. 이렇게 저에게는 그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제가 드렸겠습니까? 아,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돈 때문에 울었잖아요. 근데 이제 돈에 묶여 사는 인생이 되는 거죠. 못 내놓겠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신학교 1학년 때 교육전도사로 사역을 할 때 20만 원을 이제 받고 사역을 했어요. 금요일, 토요일, 주일. 방학이면 이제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주일. 이렇게 이제 그 교회 일을 하죠. 근데 이제 그때는 그렇게 다들 사례비를 받고 사역을 했어요. 400만 원은 1년 8개월 해야 여기 쥐어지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아깝죠? 아, 목사가 믿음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사람이 돈 앞에 참 약하구나 하는 걸 그때 이제 깨닫게 됐어요. 근데 못 드리고 얼마 지났습니다. 근데 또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시골교회 목사님 아들이 신학교에 들어갔대요. 근데 등록금하고 입학금이 없대요. 돈 내놔라, 돈 내놔라 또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돈을 드려야지 하는 마음과 생각은 있어요. 믿음도 있어요. 근데 못 드리겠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네, 못 드렸어요. 네, 그렇게 이제 또 신학교에서 한 학기가 다 지나갔습니다. 마지막 수업 있는 날 채플 시간이었는데 영등포에서 노숙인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 계세요. 아마 기독교 방송에도 자주 나오셨던 분으로 알고 있는데 임명희 목사님이라는 분입니다. 광야교회라고 영등포에서 노숙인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세요. 이 목사님이 이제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노숙인들 재활센터를 지금 건립 중이래요. 신학생들에게 이제 기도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기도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화면에 계좌를 딱 띄워놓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계좌를 딱 보는 순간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돈 내놔라, 돈 내놔라가 아니고 이게 마지막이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저에게 두렵게 듣게 하셨어요. 이게 마지막이다. 이게. 그죠? 그 전까지는 돈 내놔라, 돈 내놔라 하시는데 못 드렸는데 이게 마지막이다. 이렇게 제 마음을 흔드셨습니다. 그래서 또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또 언제 또 이렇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이제 차 타고 이제 집에 오는 길에 가장 먼저 보인 은행에 들어가서 바로 다 송금을 했어요. 송금을 안 했으면 얘기를 안 하죠.
돈이 이토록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세상을 살아가는데 돈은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인생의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단은, 이것을 잘 아는 사단은 늘 우리를 시험하죠. 뭘 가지고 시험해요? 대부분 다 물질 가지고 시험하는 거예요. 돈 가지고 시험하는 거예요. 이것으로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는 거죠. 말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4장 8절에서 9절 같이 읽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다 준다는 거죠. 한 번만 절하라는 거예요. 한 번만. 그럼 다 준다는 거예요. 주인을 한 번만 바꾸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절도 하지만 내 앞에도 한 번만 절해라. 내 앞에도. 그럼 다 준다는 거죠. 다 준다는 거예요. 네가 원하는 것, 소원하는 것 다 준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이러한 사단의 시험 앞에 넘어집니까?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오늘을 사는 자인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왜 우리가 이토록 물질 앞에 약하고 흔들리고 넘어집니까? 주께서 한없는 은혜를 제 인생 안에 부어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제 인생 앞에 행하신 큰 일이 무엇인지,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죽음과 사망에 갇혀 살아가는 내 인생을 건져내셔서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로 한없는 위대한 주의 은혜를 제 앞에 허락하셨잖아요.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이제는 이 은혜를 전하는 자로 살겠노라고 신학교에 들어갔는데, 그 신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엇에 묶여 살아가요? 물질에 묶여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인 거예요. 왜 그럼 우리가 이 물질 앞에 휘둘리고 물질 앞에 시험당하고 왜 물질 앞에 넘어지며 이 길을 걸어갑니까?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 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알지만 믿는다고 말하지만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이죠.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잠시 지나는 인생이요, 아들을 통하여 이루신 주의 나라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 앞에 묶여 사는 거죠. 그런데 이 종말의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면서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그 신앙이 우리의 삶을 바꿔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전히 물질에 묶여 사는 거죠. 목사가 되었어도 신학교에 들어갔어도 여전히 물질 앞에 휘둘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가르치죠. 예수가 전부라고 소망이라고. 그분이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만들어낸 놀라우신 영광이 우리의 인생 앞에 있다는 것을 피를 토할 정도로 가르치지만 여전히 물질에 묶여 살아가죠. 종말의 신앙을 말하고 영원한 주의 나라가 있음을 알고도 우린 이 땅에서의 우리의 인생이 영원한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예배는 다음 주에 드려도 되죠. 그죠? 오늘은 내 즐거움을 위해 살자는 거예요. 봉사는 다음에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러니 오늘은 물질을 얻고 힘을 얻고 권세를 얻는 일에 힘을 쓰며 살자는 거죠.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있어도 오늘 무엇을 위해 힘써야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한 삶은 내일도 할 수 있으니 오늘은 무엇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 좀 먹고 마시고 즐겁게 그렇게 살자는 거죠. 종말의 신앙이 우리의 인생에 그 어떤 힘도 발휘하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의 신앙을 가진 자의 삶에는 반드시 변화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물질에 매여 살지 않습니다. 물질의 자유한 자가 됩니다. 물질을 다 쏟아내라 이 말이 아니라 물질로부터 묶여 살지 않고 예수가 소망이라는 것에 묶여 사는 자가 됩니다. 주인이 예수요 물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의 자유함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때로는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이 내 옆에 붙여주신 한 영혼을 위해서라면 생명 같은 물질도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내어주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종말의 신앙을 가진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길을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믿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믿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이 영원하지 않고 영원한 주의 나라가 우리 인생 앞에 약속으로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약속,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믿음과 이 고백과 신앙을 가지고 사랑하며 섬기며 나눠주며 구제하며 선교하며 이 길을 걸었던 모습을 성경은 교회의 태동과 함께 가장 첫 번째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삶의 결과를 이렇게 설명해요. 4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아멘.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기에 목적이 있는 거죠. 여러분, 교회의 목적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고 섬기고 구제하고 나누는 일, 그 일의 목적, 왜 우리가 이 길을 가야 하는가, 종말의 신앙을 가진 자들이 이 길을 가야 하는가, 그 목적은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더라. 여러분, 우리 성현교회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혼 구원하는 길, 선교하는 길, 구제하는 길을 갈 것입니다. 성령의 강림 속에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내 주요 그리스도십니다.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이 오시는 날 우리 앞에 펼쳐질 주의 영원한 나라를 가장 큰 눈으로 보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신앙과 그 믿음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 더 사랑하고 더 섬기고 더 구제하고 더 선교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구원받는 자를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이 놀라우신 열매, 그 영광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우리 교회 가운데 더 풍성하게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살되 오늘을 종말의 신앙으로 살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